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산아줌입니다. 오늘은 한우 소고기 오백 그램 가지고 소고기 불고기 양념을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고기는 한우 불고기 오백 그램입니다. 야채 소개할게요. 양파하고 당근하고 표고버섯하고 대파입니다. 양념은 생강맛술입니다. 요거는 제가 생강보관법에서 맛술도 같이 만들었는데 영상 마지막 최종 화면에 붙여드릴 테니까 생강맛술 만드는 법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마늘하고 참기름, 통깨, 후추, 진간장, 올리고당 있으면 됩니다. 양념 할게요. 진간장입니다. 세 스푼 넣어주세요. 마늘 두 스푼입니다. 맛술 한 세 스푼 됩니다. 참기름입니다. 올리고당입니다. 세 스푼 들어갈게요. 후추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해주세요. 음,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소고기 불고기 거리가 굉장히 연해가지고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아요. 굉장히 입에 넣으면 살살 녹을 정도로 고기가 잘 돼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밑간을 해주세요. 야채 손질 하겠습니다. 양파 큰 거 반 개만 넣어줄게요. 양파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 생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 썰어서 다 넣어주세요. 당근 반달 썰기 해줄게요. 대파 어서 썰기 해주세요. 고기 드실 때 야채 많이 넣어서 드시면 굉장히 좋잖아요.
여기에 진간장 두 스푼만 더 넣어주세요. 올리고당 한 스푼 들어갈게요. 그리고 통깨 좀 들어갑니다. 섞어서 양념 한 번 더 이렇게 섞어주세요. 야채하고 고기하고. 자, 부산아지매표 소불고기 양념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